받는 돈은 얼마 정도 되죠?
한 번 행사당 남들 하루 동안 일하는 알바치를 저는 받는 거죠.
엉치! 엉치!
아,
돌잔치! 예, 시작했습니다! 예, 제가 오늘 모신 분은 이 돌잔치 사회자를 이렇게 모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돌잔치 사회자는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되는지 그런 거를 조금 여쭙고자 이렇게 모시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저희 그 꼭지님들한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현재 저는 대학교에서 공부하면서 주말에는 돌잔치 사회자를 맡고 있는 24살 문주현이라고 합니다.
이야, 잘 나오셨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가지고 이 일을 시작하게 됐습니까?
작년 10월쯤에 제가 군대에서 전역을 했는데 전역하고 나서 이제 집에서 그냥 놀 수는 없어가지고 이제 뭐 알바를 찾아야겠다 이러고 알바 천국을 보다가 이제 제가 예전부터 이제 사람 앞에 나서는 걸 좋아했었는데 뭐 그런 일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가 이게 딱 그 일인 거예요.
네네. 네네.
그래서 돈도 벌면서 내가 하고 싶은 일 해보자 이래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그 알바 천국에 그냥 들어가가지고 보면 그런 게 좀 많이 있나요? 좀.
뭐 많이 떠 있지는 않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운이 좋아서 그냥 한번 클릭해서 가게 된 거네요.
네, 네. 아니면 웬만하면 이제 지인들이 이제 추천을 해줘서 그럼 나도 해볼게 하는 경우가 많죠.
그러면 그런 식으로.
네.
그럼 엉츠도 좀 가능할까요?
아, 물론이죠.
<laughs> 아, 예, 엉츠도 한번 다음에 돌잔치 사회 한번 보겠습니다.
네.
<laughs> 아, 예. 그러면 그 혹시 돌잔치 그거 할 때 좀 각본 같은 것도 이렇게 짜여져 있는 건가요?
네. 그 완전히 짜여져 있다기보다는 기본적인 틀이 있어요.
네.
뭐 돌잡이를 하고 뭐 선물을 나눠주고 엄마 아빠 뭐 인사하고 뭐 이런 것들은 다 아는 거니까. 근데 제가 처음 들어갔을 때 3개월 동안은 인턴식으로 그냥 3개월 동안 이제 도우미로 일을 하거든요.
아, 도우미로.
네, 도우미로 이제 사회자 하는 사람들 어떻게 하는지 보고, 근데 이 사람 저 사람마다 다 진행하는 스타일이 달라요.
네.
그러니까 각본이 막 그렇게 정해져 있진 않는 거죠.
개콘이라든지 뭐 이렇게 유튜브 같은 데 좀 웃긴 사람들 이렇게 찾아가가지고 그런 것도 이렇게 많이 보고 연습을 많이 하시겠네요, 그러면.
네. 그런 거 연습하면 더 좋죠. 근데 저는 연습하는데 되게 어려워가지고 아직까지는 못 해보고 있습니다.
네.
네, 더 분발해야죠.
아, 예. 아, 그러면 뭐 좀 재밌는 에피소드 같은 건 좀 없으세요?
제가 엄청 당황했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네, 네, 네.
이제 돌잔치를 들어간 지 얼마 안 됐을 때 돌잔치를 진행하는 와중에 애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아, 이게 이름이.
네, 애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 뭐 승현이었나 승민이었나, 아, 너무 헷갈리는 거예요.
네. 네.
그렇다고 내가 승현이를 해도 되나 승민을 해도 되나 이러다가 그냥 자, 우리 애기 뭘 잡았으면 좋겠는지 여러분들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그냥 이렇게 애기로 이렇게 바꿔버렸죠.
네.
네.
아, 그러면 이제 좀 가끔 가다가 이렇게 이름이 갑자기 기억 안 날 때가 있군요.
네, 그럴 때 계속 애기라고만 할 수는 없으니까 이제 가족 소개를 할 때, 자, 엄마 소개하고 아빠 소개하고 이러는데 제가 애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네. 네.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의 주인공 누굽니까? 이러면 사람들이 말을 해줘요.
아, 진짜 이게 그게 있어야 되겠네. 그러니까 이게 능동적이어야 되겠네요, 조금.
네, 약간 그런 게 있어야 돼요. 드립도 바로바로 나오고. 좀 재밌었던 적은 뭐였냐면 말로 이렇게 돌잔치를 저는 씹어 먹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몸으로 방방 뛰고 사람들 앞에서 리액션 크게 해주는 약간 그런 돌잔치 사회자 스타일인데, 저희는 항상 춤을 춘단 말이에요.
음,
그 춤출 때 막 와 하고 춤추고 있는데
네네.
축하해주러 오신 여러분들 모두 다 같이 박수 함성 벌써! 축하합니다. 민성이 생일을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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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성이 생일을 축하합니다.
이제 그때 어떤 할아버지께서 이제 나와가지고 지갑에 있는 10만 원, 5만 원짜리 두 장을 제 주머니에 이렇게 찔러 준 적이 있습니다.
이야. 이게 최고죠. 이게 진짜, 예, 진짜 최고.
그때 진짜 재밌었죠.
다음에 돌잔치 갈 때 사회자분들한테 딱 쏴주십시오. 예, 돈 뭐 10,000원이라도, 예, 팁을 좀 주십시오.
네.
<laughs> 그러면 이제 장단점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장점에 대해서는 조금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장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뷔페에서 보통 돌잔치를 하다 보니까 거기에서 돌잔치 끝나면 밥을 먹는데 공짜입니다.
네네네. 음.
엄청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행사 시간이 되게 짧아요. 진짜 짧으면은 15분 만에 끝나고요. 너무 길다 싶으면 30분이에요.
아. 음.
길어도 30분.
음.
근데 이 30분 일하고 저는 남들 하루 동안 일하는 알바치를 저는 받는 거죠.
받는 돈은 얼마 정도 되죠?
한 번 행사당 6만 원을 받아요.
아, 한 번 행사하면 6만 원.
네, 행사 하나당 6만 원 이렇게 받습니다.
이야, 30분 일하고 6만 원.
네, 그렇죠.
대박이네요.
시급으로 따지면 12만 원.
와, 대박입니다.
네, 이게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장점이 있다면?
또 다른 장점이 있다면 제가 즐거워요, 일할 때.
음,
제가 이제 즐거우니까 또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음,
보통 서빙이나 이런 거 할 때는 가가지고 억지 웃음 지어야 되고 막 이러는데 그 돌잔치에서는 제가 자동으로 웃음이 나오니까 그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럼 그 단점이라고 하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단점이라고 하면 일단 아무래도 돌잔치 뷔페를 여러 군데를 가야 돼요.
아, 예.
그러니까 뭐 양산에서 있을 수도 있고 진주에서 있을 수도 있고 부산에서 있을 수도 있고 되게 장소가 왔다 갔다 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계신 거주하는 건 부산이지 않습니까?
네, 저는 부산에 살아요.
그러면 이제 부산에서도 이제 진주로 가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네, 진주를 가야 되는 경우도 있죠.
음,
그러면은 가는데 한 2시간 정도 걸리고 오는데 또 2시간 걸리니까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좀 긴 거?
그럼 그때는 조금 팁이 있다면 그런데 좀 뭘 하시나요? 좀 그런 걸 할 때.
저는 그때 이제 아, 가는 거 너무 힘들다라기보다는 집에서 쉬면 뭐합니까? 집에서 쉬어도 앉아서 휴대폰 하든지 누워 자든지 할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럼 이제 차 타면서 이제 휴대폰 하든지 자면은 도착해 있잖아요.
음.
약간 저는 그런 식으로 자기 위로했어요.
아,
네. 또 다른 단점으로는 이제 사회자가 되기 전에 3개월 동안은 도우미로 한단 말이에요.
네네.
이제 그 도우미 3개월 할 때 동안은 좀 작습니다, 시급이.
오,
식으로 따지자면 그냥 딱 절반이에요. 사회자 절반.
아, 사회 절반 하면 3만 원 하는 건가요?
네.
어.
그래도 많은 편이긴 하죠.
네네네.
네, 그래도 많은 편인데 또 이 3개월이 지나고 바로 사회자를 하는 것도 아니에요.
아, 그럼 또 뭐가 다른 게 있습니까?
네, 이제 사회자 준비를 하고 연습을 혼자 이렇게 한 다음에 저희 팀이 있어요.
네.
그 팀 이제 사회자 팀들 앞에서 제가 혼자서 사회를 봐야 됩니다.
네네네. 네. 네네네.
아무도 없는데 뒤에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는데, 예, 예,
근데 우리 엄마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이렇게 혼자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아, 예.
그렇게 해서 합격이 60% 이상이 나와야 저는 이제 사회자로서 투입을 할 수 있어요.
와, 이거. 음. 음.
아니면은 못 갑니다.
야, 이것도 뭐 면접도 보고 이렇게 하네요, 사회자가. 이게.
네.
야, 고단합니다, 사회자 하기가. 아, 대단하십니다. 그러면 이제 한, 그, 주현 씨는 한 몇 번 만에 이렇게 통과를 하셨습니까?
저는 이제 첫 번째는 떨어졌고요.
네.
두 번째 때 붙었어요.
이야, 두 번째 이제 붙어가지고 이제 사회자 이거 하니까 조금 재미는 확실히 조금,
네. 그렇죠. 근데 마냥 재밌기만 할 줄 알았는데 이제 가끔씩 당황하는 경우도 생기고 이러더라고요.
음, 음.
근데 이제 그런 당황하는 상황들 속에서 제가 더 성장하는 것 같습니다.
이야, 멋있습니다, 여러분. 아, 역시 우리 사회자분. 야, 오늘 무슨 행사 같은 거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제가 그 연락처 남겨놓겠습니다, 밑에. 아니면 엉치한테 <laughs> 좀 해주십시오. <laughs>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 이제 꾹추님들한테 조금 이거 사회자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분들한테 조금 조언의 한마디를 좀 해주자면.
네. 말을 잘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네.
태어날 때부터 약간 이제 남들 앞에서 그냥 뭔 얘기를 해도 웃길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은 솔직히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마이크를 잡고 각본이라기보단 그 틀에서 너무 벗어나지 않는 정도에서 이제 사회를 진행하면은 사람들 다 좋아할 거고, 이제 그런 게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춤으로 그리고 리액션으로 박살을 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더 발달을 하려면 아무래도 유튜브나 개그 콘서트, 뭐 코미디 빅리그 이런 거에서 유행어 같은 거, 네, 이렇게 받아서 진행을 할 때 쓰면 사람들 되게 좋아해요.
많이 그 유추하고. 자, 오늘은 엉츠가 요까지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오늘 돌잔치 사회자분 시우에 대해서 알아봤고 이제 어떤 일을 하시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또 엉츠는 계속 될 겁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엉츠!